저도 깁스 해본 적 있죠. 어, 네, 있죠. 근데 되게 어렸을 때 하고 안 했던 것 같기도 하네요. 예. 그, 한번 제가 초등학교 때 교통사고를 당해서 그 병원에 입원해서 이제 다리 깁스를 했었는데, 그때 교통사고가 제가 친구 놀리고 도망치다가 트럭에 <laughs> 부딪혔어요. 그 트럭, 트럭에 이렇게 부딪혀서 이제 하여튼, 그래서 이제 깁스를 했었는데, 다행히 뭐, 뼈에 뭐 이상도 없고, 그냥 잠깐 좀 치료받고 이렇게 끝나는 정도였어요. 그때 굉장히 뼈가 튼튼했었나 봐요. 근데 그때 그 깁스가 너무 불편했었어요. 전 처음 하는 거였으니까. 그러니까 막 진짜 그 너무 답답하고 막 마치 그 어렸을 때 이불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불 이렇게 똘, 똘똘 말아서 있으면 막 숨 막히고 그러잖아요. 그런 <laughs> 기분이었달까? 음. 근데 그걸 딱 풀었을 때 그 해방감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. 아, 진짜 속이 뻥 뚫리는 기분이 들으셨을 것 같은데, 음, 축하드립니다, 진짜. 어, 뭐, 이제 앞으로 깁스할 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. 우리 유정님과 저도 그렇고요. 음, <laughs> 우리 건강합시다, 여러분. 자, 그리고 또 일구칠삼 님께서 숲디